웨이팅이 어마어마한 털래기 수제비 맛집 레시피를 파헤쳐봤어요. 그 비법은 바로 이것. 먼저 말랑말랑 부드러운 수제비 만들 건데 밀가루, 감자 전분, 꽃소금, 식용유, 계란, 물 넣고 잘 섞고 반죽 접어가며 여러 번 치대어준 다음 랩 씌워 냉장고에 숙성시켜주세요. 그동안 냄비에 물, 다시마 넣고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불 꺼준 뒤 여기서 킥포인트! 가스오부시 크게 한 줌 넣고 뚜껑 닫아 육수 내줄 거예요. 십 분 정도 냅뒀다 건져내고 된장 체에 잘 풀어 넣어줄게요. 이게 귀찮긴 하지만 된장을 걸러 넣어야 된장 국물 맛이 맑고 뒷맛이 깔끔해서 귀찮더라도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액젓, 참치액으로 간 맞춰주고 여기서 오늘의 킥포인트 바로 건새우. 건새우를 이렇게 많이 할 정도로 많이 넣어주는데 저는 종이컵 두 컵 넣을게요. 넣기 전후 국물 맛을 보면 왜 이렇게 많이 넣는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. 중불로 좀 더 끓여주고 이제 숙성이 끝난 수제비 반죽을 톡톡 떼넣어 익혀주세요. 반죽이 찰기 있고 부드럽게 돼서 알맞게 잘 떼어질 거예요. 그 다음 대파, 양파, 감자, 배추 넣고 한 소끔 끓여주면 웨이팅 맛집 털래기 수제비 완성! 한술 뜰 때 딸려오는 이 건새우들이 수제비와 함께 입에 들어갔을 때 식감과 감칠맛이 정말 예술이에요. 이제 털래기 수제비 웨이팅 걱정 말고 집에서 해먹어보세요. 쿡쿡!